아니, 기준이가 방에 가봤어?
네.
아니, 가보고도 지금 그냥 이러고 앉아있는 거야?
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요? 죽은 사람 살려내기라도 하란 말이에요?
아니, 그걸 말이라고 해? 사람이 왜 이렇게 뻔뻔해? 이혼해.
여보,
갈라서자고. 나 더 이상 당신이란 사람하고 같이 못 살겠어. 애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또 회사를 위해서도 그렇고
안 돼요. 여보, 그것만은 안 돼요. 여보, 이혼만은 안 돼요. 그러지 마요.
그냥 순순히 끝내자고.
여보, 그것만은 안 돼요. 여보, 내가 잘못했어요. 정말 잘못했어요. 여보, 당신 나 사랑하잖아. 사랑하는데 버리면 안 되지.
당신 지금 우리 회사가 어떤 상태인지 알긴 알아? 증권가에 정보지가 돌아서 회사 주가가 아주 곤두박질 치고 있다고.
당신은 나보다 회사가 더 중요해요.
그럼 당연하지. 나한테 회사냐 당신이냐 택하라고 한다면 나는 회사라고. 회사가 나한테 전부야. 나는 회사가 있어야지 나도 있고 또 우리 애들도 있는 사람이야. 당신 우리 회사 식솔이 전부 몇인 줄이나 알아? 당신이 저지른 뺑소니 때문에 우리 회사 직원들 전부 다 밥줄 끊어놓고 싶어서 그래? 범죄 저지른 마누라 끌어안고 회사 이미지에 먹칠하면서 망할 순 없다고. 그러니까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을 준비나 해.
여보, 내가 잘할게요. 애들한테도 애들이 하자는 대로 해볼게요, 여보. 어?
됐다고. 그렇다고 당신이 자수라도 할 거야.
여보,
처음부터 나한테 얘기를 하지 그랬어. 그럼 이 지경까지는 안 됐을 거 아닌가.
나한텐 이게 최선이었어요. 난 당신이 제일 두려웠어요.
어?
당신 누구든 속이는 거 제일 싫어하잖아요. 당신이 하준이한테 가지 말라는 거 말 안 듣고 당신 말 안 듣고 가다가 사고 났어요. 그래서 당신 얼굴이 제일 먼저 떠올랐다고요. 당신 속였다고 화내면 어떡하나? 사람 죽였다고 끔찍하다고 이혼하자 그러면 어떡하나?
아니 지금 그래서 내 핑계를 대겠다는 거야?
한 번 조강지처 버린 사람이 두 번은 못 버리겠어요? 나한테 하준이 기준이 있어도 난 불안했어요. 당신이 나한테 늘 이혼하자 그럴까봐, 당신한테 버림받을까봐. 그래서 당신한테 들킬까봐 전전긍긍 7년을 버티고 살아왔다고요. 그래서 나 혼자 김기사 설득해가면서 여기까지 온 거라고요.
잘했어. 그래, 잘했다고. 아주 잘했어.
그게 나만 잘못했어요? 당신은 아무 잘못 없어요? 나만 잘못한 거예요?
아니, 그럼 그 사고 나고 덮어버린 게 그게 내 탓이라는 거야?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당신 불안한 걸 왜 나한테 덮어씌워? 내가 그동안 바람을 피웠어. 뭘 어쨌어? 응? 아니, 내가 당신 때문에 조강지처까지도 버린 사람이라고.
여보.
아니, 다른 사람 밀어내고 들어온 게 양심에 찔렸으면 더 사람답게 살았어야지. 왜 자기 잘못을 갖다 다 남한테 덮어씌우려고 그러나? 왜 평생 남 탓만 하고 살아?